자, 제가 애정하는 랑콤 틴트입니다. Shake it shake it shake it. 첫 잔은 당연히 원샷이겠죠? 반샷인데요, 반샷인데요. 모두들 또위! 안녕하세요. 나사빠진 또요의 또요입니다. 어, 그동안 방송 짬밥을 먹으면서 익혔던 방송 메이크업 노하우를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방송 메이크업의 특징은 색조가 조금 강한 편이고요. 어, 실제로 볼 땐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강한 조명에는 살아남을 수 있는 선명함과 또렷함을 살려주는 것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조명 켜놓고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한테는 꿀팁이 됐으면 좋겠네요. 파운데이션 이용해서 피부 잡티부터 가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눈썹을 그려볼게요. 사실 전 눈썹 숱은 좀 많은 편이라서 딱히 막 할 게 많진 않은데 수정을 살짝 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브로우를 이용해서 눈썹 결을 이렇게, 이번에 눈 밑 애교살을 조금 더 좀 도톰하게 만들어 볼게요. 쉐딩으로 사용하는 어두운 계열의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 아랫부분에 음영을 줍니다. 힘 탁 주시고요. 훨씬 더 좀 눈, 눈매 쪽이 도톰해졌죠? 과하다 싶은 부분은 살짝살짝씩 터치해서 자연스럽게 퍼뜨려줍니다. 섀도우는 엑셀 섀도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음영을 대충 좀 넓게 퍼뜨려줬으면 이런 고동 색깔 아이섀도우, 진한 아이섀도우 이용해서 삼각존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삼각존부터 아이라인까지 이렇게 따라서 그려보겠습니다. 짠! 어떤가요? 아이라인이랑 섀도우만 해도 눈 크기가 확 달라졌죠? 자, 이번엔 볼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중안부라고 하나요? 여기 여백이 좀 많은 얼굴이라서 볼터치가 정말 생명이에요. 볼터치가 여백을 줄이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나스 임패션드입니다.
짠! 어떤가요? 아까보단 좀 생기가 있어 보이나요? 스틸라의 코랄 크러쉬를 이용해서 눈 밑에 애교살을 좀 반짝반짝하게 화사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딩을 한번 해볼게요. 쉐딩. 갸름해지고 싶은 부분에 쉐딩을 넓게 넓게 퍼뜨려 주시면 되고요. 자, 특히 또 정면에서 봤을 때 약간 광대가 튀어나왔죠. 이런 광대 튀어나온 부분도 이렇게. 자, 이번에 하이라이터인데요. 로라 메르시에라는 제품입니다. 로라 메르시에. 면세점에서 하이라이터 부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제품인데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러워요. 짠! 코 쉐딩도 나왔습니다. 티가 많이 안 나죠? 저는 되게 약하게 하는 편이에요, 코 쉐딩은. 자, 이번엔 방송 메이크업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짠! 속눈썹을 붙여보겠습니다. 속눈썹은 저는 피카소 속눈썹도 계속 썼고요. 아리따움에서 개당 이제 삼천 원에 파는 속눈썹도 많이 썼는데요. 지금은 다이소 속눈썹으로 정착을 했어요. 일단 너무 저렴해서 부담 없이 한번 쓰고 버리기 되게 좋고요. 제가 꼬막눈이라서 좀 너무 또렷한 속눈썹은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이는 효과를 좀 가져올 때가 많았는데 다이소 게 좀 자연스러워요. 특히 지금 전 일 호인데요. 적당한 길이감의 또렷한 속눈썹, 꼬막눈이신 분에게 추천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보세요. 이쪽, 이쪽. 눈매가 또렷하고 선명해진 게 확실히 좀 다르지 않나요? 중간부가 길기 때문에 약간 립 라인보다 살짝 미세하게 위쪽으로 이렇게 그려주는 게 중요해요. 그렇다고 너무 심하게 그렇게 위로 올라가시면, 위로, 위로 올라가면 아시죠? 두께씨 진지 잡수셔요 되는 거 아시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제가 애정하는 랑콤 틴트입니다. Shake shake shake. 첫 잔은 당연히 원샷이겠죠? 반샷 안 돼요, 반샷 안 돼요. 죄송합니다. 자, 요거를 흔들어 쓴 틴트예요. 이걸 입술 안쪽 부분만 톡톡톡 이렇게 그라데이션 한번 해줄게요. 이제 어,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이제 머리랑 상관없어요. 이제 고데기는 저 알아서 하고 나타날게요, 여러분.
짠! 또비! 옷도 갈아입고 이제 메이크업이랑 헤어까지 다 하고 이렇게 변신한 모습으로 섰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네, 메이크업 하기 전보다 훨씬 더 좀 또렷하고 선명해진 느낌이 드시죠? 어, 이렇게 저의 방송 메이크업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어, 단발머리 고데기 하는 방법이나 뭐 여러 가지 또 제가 알고 있는 뷰티 꿀팁들을 음, 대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